네, 너무 잘합니다.
을 맞이하여 모든 일정 뒤로하시고 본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도의회 박삼동 의원님, 그리고 백태기 고문님, 그리고 박성훈 의원님, 이우환 의원님, 전병호 의원님, 또 백종희 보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대회 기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정말 물심양면으로 많은 수고를 해주신 우리 임원님과 학부모님들, 오늘 또 이 행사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경남환경연합 회원님과 또 오늘 수상을 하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청소년과 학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환경사랑 공모전에 영예에 수상을 하는 수상자 여러분께 정말 뜨겁게 환영을 하고 뜨겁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수상자에게 박수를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자, 그럼 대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행사를 주최 주관하는 한국청소년환경단은 전국의 청소년들이 자연을 벗삼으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꾸는 봉사 공동체로서 학교 안팎에서 활동의 장을 마련하고 지원하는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청소년 환경단의 목표는 청소년들에게 자연을 보존하는 환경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미래 세대의 지도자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해주고 있습니다. 미래의 꿈과 희망의 주역인 청소년을 대상으로 푸른 자연의 소중함을 널리 알리고 예술을 통한 청소년들의 정서함양과 창의성 향상을 목표로 삼는 환경사랑 공모전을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10년째로 이 공모전을 통해 다양한 청소년들이 꿈꾸는 푸른 숲, 깨끗한 공기, 맑은 물을 그림과 글씨로서 마음껏 펼쳐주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연은 더 큰 교실이며 우리 청소년들이 살아갈 미래를 성공적으로 설계하기 위하여 긍정적인 삶의 태도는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만 긍정적인 태도는 지식으로만 얻을 수 없습니다. 청소년기의 아름다운 추억, 기분 좋은 경험들이 긍정의 힘을 만드는 자양분이 된다고 봅니다. 한 그룹 한 그룹 나무가 모여 숲을 이루고 지키듯 청소년 여러분들이 환경활동에 지역사회에 나아가 우리 지구를 푸르고 건강하게 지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청소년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환경을 보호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진정한 환경지킴이가 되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이 행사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안계초등학교 차유미 교장 선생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우리 행사를 위해서 정말 많은 준비와 실무를 맡아주신 우리 안계초등학교와 상계초등학교 임원님과 각 단장님들, 그리고 청소년환경단 임원님과 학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시상식을 축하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깃들기를 충만드리기를 <laughs> 바랍니다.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성용 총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제14387호 상장 환경그림 대상 성지여자고등학교 3학년 박지원. 이 사람은 환경부가 후원하고 사단법인 경남환경연합이 주최한 제10회 전국 녹색세상 만들기 환경사랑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11월 17일 환경부 장관 조명래 대독. 네, 축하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본인이 알았지만 꽃다발 증정은 해야겠죠, 그죠? 네, <laughs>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10번째 맞이하는 우리 전국 녹색세상 만들기 환경사랑 공모전 시상식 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게 벌써 10년째 이렇게 이 환경 잘 만들어가기 위해서 애쓰시는 우리 경남환경연합 또 한국청소년 환경단의 남성용 총재님을 비롯한 우리 환경 경남연합을 이끌고 계시는 지도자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하신 우리 학생 여러분, 정말 환경을 이렇게 챙겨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수상하시는 여러분들 또 축하드리고 그 수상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더 좋은 우리 녹색 세상 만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더 큰 일 많이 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뜻깊은 행사 축하드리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복이 넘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재용 국회의원님께 큰 박수.
자, 우리 핫! 핫! 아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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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자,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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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한 번만 더. V, 마지막 한 번만 더. 하나, 둘.
환경 승리!
자.
자, 우리 고맙습니다.